반갑습니다. 콜라보 꿈틀입니다. 오늘의 주제, 똑똑봉을 통해 살펴보는 미래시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게 긴 영상은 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먼저 똑똑봉의 스탯입니다. 스탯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포치곤 어떻더라고 말할 수도 있고, 이 카드가 채용되는 시점인 뉴트랙 당시에 사용될 에스알보다도 구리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대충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도주 육성의 모래주머니인데, 당시 무소과금 유저들에게 추천되던 다른 카드들과 비교할 때 성능은 위 화면과 같습니다. 진짜 저걸 써야 하냐라는 느낌으로 전형적인 스킬 들고 협박하는 서포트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언뜻 이해가 안 되신다면 이 카드랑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조금은 이해되실지도 모릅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 그렇게 구린 카드라면서 반드시 풀돌해야 한다고 말하고 나중에 무조건 쓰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었는가에 대해서입니다. 이 카드가 가진 스킬 선수 필승이 일 주년 이후 상향을 받아 도주의 필수 스킬이 됩니다. 현재 한국 서버에선 추천하지 않는 선수 필승이 일 주년 밸런스 패치 이후 게이트 오픈 시 바로 발동하는 가속 스킬이 돼 현 터다지기처럼 도주가 필수로 채용하는 스킬이 됩니다. 그냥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터다지기 안 찍어도 되는 게 아니라 같이 쓰는 겁니다. 선수 필승과 그 하위 터다지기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터다지기의 지속시간이 눈에 띕니다. 지금까지 한 이야기에 잠깐 미래시를 섞어보겠습니다. 딴 이야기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초코봉이 똑똑봉을 채용 못해 선수 필승을 얻기 어려운 건 밸런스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단 뇌피셜입니다. 초코봉의 경우 선수 필승을 획득하기 어렵다는 단점을 본인의 고유기와 각성기 등을 통해 보완하는 편입니다. 초반 선두 싸움에서 갖고 가는 disadvantage를 중반기의 적극 채용을 통해 극복하는 방식입니다. 그런 만큼 다른 도주들이 중반에 미친듯이 순위를 끌어올리려고 드는 초코봉을 상대하기 위해선 선수 필승과 터다지기를 필두로 다양한 중반기를 활용해 초코봉이 좁히는 거리보다 멀리 달아나든가, 초코봉의 가장 큰 무기 중 하나인 고유기, 카카오의 순위 조건을 달성 못하게 해 침몰시키는 게 필수입니다. 스마트 팔콘 등으로 인해 초반에 자리를 잡지 못하고 고유기가 불발라 침몰했던 수르젠을 떠올리시면 편합니다. 그렇습니다. 초코봉 육성에 트윈터보를 채용해 선수 필승을 노려보는 방법도 물론 있습니다. 시도해볼 만한 가치는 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고점이 잘 안 나온다의 문제이기 때문에 고점을 만들기만 하면 되니까요. 스피드에 터보를 넣고 지능의 value를 높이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스탯을 뽑는 건 문제가 없을 겁니다. 횟수가 문제일 뿐입니다. 다음입니다.
서포트 카드를 선택하는 최우선의 기준이 레이스 보너스가 되는 뉴트랙 시나리오에서 레이스 보너스 오라는 수치상 최하위 수준인 똑똑봉을 채용한다면 똑똑봉으로 인해 손실된 보너스를 다른 카드로 채워야만 합니다. 이, 일, 삼의 스파지라면 지능 한자리에 레이스 보너스 십오의 나이스 네이처를 넣는 게 마려워지며 일, 삼, 이의 스근지라면 그나마 있는 두 자리 중 하나를 똑똑봉이 먹는 바 나이스 네이처가 스파지 이상으로 그리워지게 됩니다. 다음입니다. 훈련 성능으로 넘어갑시다. 뉴트랙의 경우 일단 훈련 자체를 할 턴이 아오하루에 비해 많이 적은 게 사실입니다. 다만 지금 여러분이 하는 아오하루의 스피드 지능, 스피드 파워 지능 육성처럼 어쩌다가 한번 찾아오는 사기칠 수 있는 타이밍이 왔을 때 다른 편성에 비해 처참한 똑똑봉의 훈련 성능이 눈에 띄게 됩니다. 훈련 성능이 다른 카드들에 비해 나쁜 만큼 훈련을 통한 지능 등의 스탯 상승이 어려운데 레이스 보너스까지 최하위 수준인 오인 탓에 레이스 보상 등을 통한 스탯 상승도 다른 카드에 비해 좋지 않습니다. 결국 똑똑봉을 채용해 육성한다는 건 다른 카드를 채용할 때에 비해 고점을 찍는 게 상대적으로 어렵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렇게 자기 포지션인 지능조차 제대로 안 찍히는 애를 가지고 지능을 찍어야 하니 기존과 다른 인자를 찾게 됐는데 오랜 기간 주류였던 파워 스태미너의 청인자가 아닌 지능인자를 채용하자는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근성 스탯의 상향 이후 일정 수준 이상의 근성이 요구되기 시작했고 당시 앞서 스파지 육성에 근성인자를 채용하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당시 그 방식을 조금 비틀어 지능인자를 대량으로 투입, 똑똑봉의 단점이었던 지능이 안 올라간다는 단점을 극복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적으론 마음에 들었던 육성법 중 하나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굳이 그때부터 지능인자를 쓸 수 있다가 아닌 결국 청인자의 쓰임새를 다시 생각해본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일. 똑똑봉의 성능 자체는 구립니다. 이. 일 주년 이후로 선수 필승이 도주의 필수 스킬이 됩니다. 삼. 당시 선수 필승을 달 수 있는 방법이 똑똑봉을 제외하면 마땅치 않았습니다. 사. 그런데 똑똑봉을 편성할 시 스탯을 뽑기가 너무 어려웠고 안 올라가는 지능을 위한 방안으로 지능인자를 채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오. 지능인자뿐만이 아니라 올리기 어려운 스탯을 위한 여러 대처 방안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영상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받는 덕분에 즐겁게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